자, 반갑습니다. 크리스탈팀의 허 본부장입니다. 자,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팔월 이십구일 오후 한 시 팔 분을 지나가고 있죠. 자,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이 수익률, 이 하락장에서도 저희 수익률 어떻게 나오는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날짜 잘 보이시죠? 팔월 이십팔일 바로 어제였죠. 하이파이는 팔 퍼센트, 레이어 제로 십삼 퍼센트 수익 단기로 빠르게 챙겨드렸습니다. 자, 수익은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바로 어제 추천해드렸었던 이 크레딧코인까지도 하락장에서 무려 사 퍼센트 단기 익절 꽂아드렸습니다. 자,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언제나 시장 탓하지 않고 상승 나오는 코인들만 제가 잡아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크리스탈팀 무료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상승 코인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면서 혼자 대응하기 어려운 시장 다 함께 수익으로 이겨내고 있는데요. 정보방은 영상 하단 더보기로 제가 링크 달아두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가능한 링크고요. 비용 요구 일절 없으니까 돈만 요구하는 이상한 유료 링크방 들어가서 사기 당하지 마시고 지금이라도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종목은 자, 스트라이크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지금 당장 단기 급등에 나와줄 수 있는 코인입니다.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릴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필수로 눌러주시고 집중해서 끝까지 잘 따라오세요. 자, 일봉으로 보실 때 스트라이크는 유월 중순경에서 칠월 초까지 제일 위쪽 매물대에서 제일 아래쪽 매물대 밑으로까지 엄청난 큰 폭의 하락을 나와주었습니다. 이후 빠르게 다음 주요 매물대까지 반등이 나와주면서 저항을 돌파하나 싶었지만 팔월 초 다시금 하락이 나와주었는데요. 그런데 이번에도 귀신같이 막대한 매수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제일 아래쪽 매물대 위쪽까지 급등이 나와주면서 이 박스권 안쪽에 안착해준 모습입니다. 이후엔 박스권 안쪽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해주고 있는데요. 지금의 자리는 다시금 해당 주요 매물대 지지에 안착하며 다시 한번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아래쪽 거래량을 보시더라도 엄청난 매수 거래량들만 보일 뿐 이렇게나 큰 하락이 여러 차례 나왔음에도 뚜렷한 매도 거래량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자, 제가 항상 강조해드리는 부분이죠. 거래량 없는 움직임은 가짜 하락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세력들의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가짜 하락이 수차례 나왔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따라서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낸 지금의 자리에서 세력들은 다시금 해당 주요 매물대까지 단기 폭등을 만들어내기 너무나도 좋은 자리인 겁니다. 이전에 쌓인 매수 거래량들을 발판 삼아 현재 가격 기준으로 보더라도 보시다시피 이십 퍼센트 이상 반등을 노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매력적인 타점이 되는 거죠. 자, 바로 이런 급등 나올 코인들이 제때 매수하고 매도할 줄 알아야만 앞서 보여드린 대로 조정장 하락장에서도 하이파이, 레이어 제로와 같은 급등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코인들의 모든 타점들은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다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정보방은 영상 하단 더보기에 있는 링크로 누구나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까요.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시고, 제가 돈 한 푼 안 받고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만큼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잊지 말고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스트라이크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